아, 이번에는요, 포래져 합시다. 포래져. 한글 패치가 돼 있구나. 새 게임 해봅시다. 레벨 빵 레벨이고 이 친구가 주인공이에요. 장비, 아이템, 건설, 산업, 용광로. 용광로를 지으려면 돌 열 개가 필요하대요. 토지 구입도 할 수가 있고 뭐 이런 거 익숙하죠? 그럼 돌을 좀 캐볼까요? 해상도가 너무 낮은 것 같은 그 느낌적인 느낌은 있는데 <clears throat> 일단 용광로 만들어 봅시다. 그럼 용광로 지어볼까요? 산업, 용광로. 짠! 모루, 괴철 네 개, 벽돌 네 개, 철광석, 석탄 하나, 석탄 하나? 열심히 캐봅시다. 석탄 몇 개 필요했었죠? 자, 괴철 네 개, 벽돌 네 개. 괴철 네 개니까 석탄 네 개 필요하죠. 그러면 석탄 두 개를 하나만 더 만듭시다. 지쳤대요. 뭘 먹어볼까요? 열매. 에너지 팔이 증가합니다. 에너지를 채워주고요. 스킬 포인트는 뭔지 또 볼까요? 에너지를 채워주고 스킬 포인트. 어, 경제, 산업, 마법, 수학. 목화가 더 자주 자라게 된다. 요정을 찾을 수 있게 된다? 요정을 찾을 수 있게 된다. 한번 배워봅시다. 요정을 찾으면 무슨 일이 일어나는 거야? 이 친구가 요정은 아니, 아니겠죠?
배경음악 들으니까 스톤에이지 느낌도 좀 나고 좋네요. 옛날 느낌 나고. 그럼 모루 건설했습니다. 여기선 뭐 만들 수 있지? 코인 만들 수 있고, 괴금, 열쇠, 점액 곡괭이, 괴철, 젤리. 코인 하나 만들어 볼까요? 돈을 모아가지고 땅을 확장을 해봅시다. 뭐가 어떻게 바뀌는지. 토지를 구입해서 영역을 확장해야겠어. 짠! 그리고 스킬 포인트도 마저 쓰죠. 산업. 산업 쪽으로 또 배워봅시다. 묘비 같은 게 서있네요. 여기는 수확의 석탑. 허브나 작물 수확을 할 때 추가 경험치를 얻게 됩니다. 석탑은 한 번에 하나만 활성화할 수 있습니다. 이 친구가 젤리구나. 이제 젤리를 수급할 수가 있겠네요. 자, 여러분 점액곡괭이 제작 가능하죠? 점액곡괭이 하나 만듭시다. 피해가 칠십오 퍼센트 증가합니다. 슬라임을 죽일 때 젤리를 오십 퍼센트 넣었습니다. 자동으로 장착이 되네요. 엘레? 희한한 땅이네요. 여기는 또. 다리를 지어가지고 열쇠 하나 필요하다고 하죠. 열어줍시다 이거. 신사모자, 코인의 가치가 오십 퍼센트 상승합니다. 일단은 토지를 확장을 한 번 더 합시다. 다리 놓고요. 이게 뭐지? 응?
뭔가 퍼즐 같은 거네요. 일 번, 이 번, 삼 번, 사 번? 맞네요. 열쇠 하나 더 만듭시다. 엽시다 이거. 랜턴. 어둠 속에서 더 잘 보게 됩니다. 잘 보이죠? 자, 작은 지갑, 코인의 가치가 오십 퍼센트 상승합니다. 자, 다섯 개까지 늘렸더니 뭔가 업적이 달성되면서 모자 하나를 얻은 것 같아요. 여기 뭔가 요정들이 많네요. 레벨이 더 안 올라. 레벨 십인데 그 한참 레벨이 안 오른다 싶었더니 이게 데모 버전이라서 레벨이 안 오르는 것 같아요. 음. 오. 그리고 뭐, 뭔가 퀘스트가 있네요? 꼬마야, 내 요정들이 너의 지친 몸을 회복할 것이다. 내게 아직 소원의, 소정의 후원을 청하고자 한다. 내 요정들의 힘으로 보상을 주겠다. 빛이 내 여정을 밝혀주기를. 돈 천 원? 뭔가 목, 목표가 생겼네요. 돈 천 원 한번 모아볼까요? 다시 시작해서 돈 모으는 게 더 빠를 것 같긴 한데 경제 쪽에 아무것도 뚫린 게 없어가지고 돈을 모을 수가 없네요.
그러면요, 이 포레이저, 포래저는 여기까지만 진행할게요. 재밌었, 재밌네요. 이게 레벨 제한만 없었으면 제가 한동안 더 많이 플레이를 했을 수도 있는데 뭔가 진행이 막혀버려서 요거는 여기까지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험블에서 제공하는 Forager 데모였고요. 정식 버전 나오면은 제대로 한번 플레이 해보죠. 기대가 됩니다. 한글 패치도 돼 있고, 진짜 험블에서 주는 것 중에 한, 한글 패치가 돼 있는 게 거의 없거든요. 마음에 들었어요. 이런 그래픽도 좋아하고 진행도 시원시원하고 빠른 게 딱 마음에 듭니다. 그러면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만 진행할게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저는 칠리쿠키였고요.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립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